안녕하세요, 레드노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제 뒤에 있어요. 이건 앱코의 무선 마이크 WMP4 마이크입니다. 우리가 흔히 공중파 방송에서 쓰는 무선 마이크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이번에 개인적으로 촬영할 일이 있는데 제가 주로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만들잖아요. 이게 다 좋은데 핸드폰에 있는 기본 마이크를 사용하면 제가 만약에 위치를 옮긴다던가 제가 만약에 카메라에 가까이 간다던가 하면 음량이 일정하지 않고 이리저리 튄다는 게 단점이었어요. 특히 이번에는 인터뷰 영상을 따야 했어서 특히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구매했어요. 일단 송신기 두 개, 수신기 하나, 그리고 핀마이크 두 개, 짧은 인터뷰용 마이크 하나, 그리고 이어폰, 카메라 마운트, 카메라나 스마트폰에 연결할 이 극, 삼 극 케이블들이 들어있습니다. 사실 이런 마이크를 옛날부터 사고 싶어 했어요. 근데 이 제품대가 가격대가 엄청 높았습니다. 그나마 싼 게 그때 당시에는 육십만 원 정도였는데 이 제품은 십칠만 원으로 가격으로만 보면 절대 싼 가격은 아니지만 다른 제품들과 비교해보면 저렴한 가격입니다. 송신기를 먼저 볼까요? 전원 버튼, 채널을 바꿀 수 있는 세트 버튼, 볼륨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볼륨 조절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 각각 볼륨 조절을 했을 수도 있고 아예 전체적으로도 수신기에서 볼륨 조절을 해줄 수도 있어요. 채널을 표시해주는 엘이디와 음성 확인용 엘이디, 그리고 배터리 엘이디가 있습니다. 배터리는 기기마다 에이에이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가고요. 한 번 넣으면 열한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나 궁금한 거는 옆에 C타입이 있고 전압까지 표시가 되어 있는데 저는 어떤 전원을 연결해도 안 되더라고요. 이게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없어서 만약에 이 제품 외부 전원으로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수신기를 보면 각 연결되어 있는 채널이 모두 표시가 되어 있고요. 각 마이크의 음량이 얼마나 나오는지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신기는 배터리 표시가 되더라고요. 저번에 한번 써서 한 칸 정도 줄어 있는데요. 보통 송신기, 수신기 같이 쓰니까 수신기 배터리 잔량 보고 송신기 배터리 잔량을 어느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신기에 마이크 음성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할 수 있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가 있습니다. 동봉된 이어폰을 이용하면은 마이크 음성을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어폰 줄도 되게 길어요. 그래서 사용하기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음질도 생각했던 것 기대치 이상이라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시는 이 음성이 마이크로 녹음되는 소리이고요.
이게 보통 제가 녹음하던 스마트폰 마이크 음질입니다.
제가 보통은 후시 녹음으로 영상을 만드는데 제가 만약에 조립을 한다던가 아니면 다른 분 컴퓨터 수리 영상 같은 거 촬영할 때는 앞서 말씀드린 단점을 조금이나마 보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조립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편집할 때 마이크 소리를 조절하는 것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어서 이제는 좀 편집이 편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아쉬운 점 좀 얘기를 해볼게요. 개인적으로 카메라나 피씨에 연결할 때 쓰는 케이블 특성 때문인지 몰라도 어, 이게 노이즈가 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좀 많이 아쉬웠어요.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쓰는 카메라가 오래되기도 했고 멀쩡한 제품은 아니어가지고 어느 정도 감안은 하고 있습니다만, 피씨에 연결했을 때는 음질이나 노이즈가 삼극선으로 연결했을 때보다 노이즈도 심하고 음질도 별로라서 아쉬웠습니다. 이거 아마 선 때문인 것 같은데 나중에 제가 이 선 변경을 해보거나 아니면 좀 다른 방법을 써서 해결 방법 알아낸다면 쇼츠나 따로 별개 영상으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앱코의 더블유엠피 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품 자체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만족을 하는 편이고요. 만약에 관심 있으시다면 개인적으로 추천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광고 아니에요. 이거 쿠팡 결제 지금 올라가고 있을 때 제 돈 주고 샀습니다. 송신기가 두 개까지 필요 없으시다면 더블유엠피 원인가 하는 한 개씩만 있는 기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필요하신 대로 찾아보시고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이제 밖에 많이 나가시는 분들, 뭐 유튜버 분들로 따지자면 이제 브이로그 유튜버 분들이라 뭐 이런 분들한테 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브이로그 유튜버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를 들고 밖에 나가서 촬영하시다 보니까 목소리가 묻히는 경우가 있는데, 뭐 그런 걸 좀 방지를 할 수 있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다른 분들이랑 마이크 목소리가 겹치면 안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일반적인 용도로 쓸 용은 아니긴 하죠. 그래도 혹시 리뷰를 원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영상 하나도 없더라고요. 나는 리뷰 못 보고 샀어. 자, 다음에 저는 다른 제품으로 <laughs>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괜찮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드노티였습니다. 유바.